안녕하세요. 네, 후레쉬 안 켰고요. 제가 오늘은 친구랑 교환한 스톤을 소개할 건데요. 노멀 3개고요. 노멀 3개, 레어 2개. 일단은 이 하나는 뭐지, 하나는 다른 친구랑 교환했습니다. 잠시만요. 3개는 하나 빼고 4개는 다른 똑같은 친구랑 교환했고, 근데 지금 잘못 꺼내가지고 다시 넣는 거예요. 아! 네. 아무튼 이렇게 빡대로 아니니? 아무튼 먼저 일단은 똑같은 친구랑 4개 교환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친구랑은 노멀을 교환했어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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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끼리 스타 이렇게 했고요. 일단 S니부터. 일단 이거는요, S니게 레어입니다. 이거는 이 목걸이인데요. 이게 이 치마, 이 원피스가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제가 교환했어요. 이거랑 이거 뭐지, 다른 친구랑 교환했던 거랑 교환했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있는 S형 레어랑 좀 반짝임이 다르네요. 이거는 근데 이거 상이 있는데 교환했습니다. 네, 이거고요. 이거는 먼저 노멀부터. 이거는 나루 상의 교환했습니다. 이거는요, 해피레인 치마입니다. 교환했어요. 해피레인 게임기에서 나와가지고 이런 거래요. 처음 몰랐어요. 그리고 다른 친구랑 교환한 거 노멀끼리 교환했고, 이건 린네 거예요. 저 린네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린네 좋아해요. 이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노멀이랑 레어랑 따로 넣었습니다. 그냥 일단 이렇게 스톤이 있는데, 네, 그리고 이거 그 뭐냐? 네. 네, 중복인 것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일단은 밑으로 보여드리고, 일단 밑으로 보여드리고, 요거는 이것도 이렇게 밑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제가 게임을 할 거거든요. 네, 게임 중복 뭐 이런 스톤이 있습니다. 네, 돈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제 프리즘스톤 친구 교환한 물품이랑 소개가 끝났습니다. 그럼 빠이빠이.